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관리자나 감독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특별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긴급 상황에 맞는 선수들이 준비를 좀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자, 길게 봤군요. 자, 앞.
제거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죠.
예.
옆으로 보내면서
뱅크 샷, 오늘 뱅크 샷의 적중률이 괜찮거든요.
들어갑니까? 아, 이거는 자, 도대체 몇 번째 뱅크샷이죠?
예, 와, 이거 쉬워 보이진 않거든요. 예.
또 들어갑니다. 또 들어가.
와, 조명 점수 동점이 됐습니다, 어느덧.
아, 힘이 나옵니까?
예.
자, 아무리 더워도 조명우 선수는 힘이 나옵니까?
예.
나옵니다.
자, 가나요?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늦지만 천천히 가요.
갑니다. 아,
득점입니다.
있습니다. 조명우 선수는 직접 들어가죠, 이걸.
예. 그러네요. 자, 그러면서 코너 쪽 보내면서 3쿠션 완성을 했고요.
자, 역시
32. 뱅크 샷.
예.
아, 이번에는.